안녕하세요. 브라운입니다. 오늘은 잠자다, 즉 sleep이랑 관련된 표현들에는 어떤 게 있는지 진짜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나 굉장히 많이 듣는 정말 정말 유용하고 알짜배기인 것만 모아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. 그럼 하나씩 가볼게요.
첫 번째로는 엄청나게 잘 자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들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밤에 진짜 잘 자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를 설명할 때 I'm a deep sleeper 이라고 얘기를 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I'm a light sleeper의 반대말이 되는 거겠죠. 이런 식으로 잘 자는 경우는 to sleep like a baby, to sleep like a log, 아니면 to sleep like a rock 이라고 합니다. Log랑 rock 같은 경우는 되게 무거운 물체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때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자는 거를 뜻해서 sleep like a log 아니면 sleep like a rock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baby 같은 경우는 아기가 있는 저희 언니의 말에 의하면 이거는 <laughs> 사실관계가 완전 맞지 않는 거라고 해요. 아기들은 항상 밤에 꽤 많이 깨니까. 근데도 잘 자다라는 표현은 sleep like a baby라는 표현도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밤에 진짜 잘 자는 것뿐만 아니라 완전 그냥 기절해서 자거든요. 거의 1초 만에 바로 잠이 들어서 그런 식으로 술을 마셨거나 아니면은 정말 정말 피곤해서 이렇게 기절해서 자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은 경우는 영어로 pass out이라고 합니다. Pass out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자주 쓰거든요. 그래서 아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엄청나게 잘 자다의 반대인 밤새 뒤척이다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우선 밤새 뒤척이는 거는 toss and turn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근데 항상 나 어젯밤에 밤새 뒤척였어 라고 하니까 보통은 대부분 과거형으로 쓰여서 I toss and turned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요. 예문으로는 예를 들면 내일 있을 프레젠테이션이 걱정이 돼서 밤새 뒤척였다 라고 할 때는 I tossed and turned all night last night because I was worried about the presentation the next day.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다가 갑자기 깨가지고 완전 이렇게 깨어나서 다시 잠이 안 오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wide awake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또 예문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I was wide awake in the middle of the night and I wasn't able to go back to sleep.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늦잠 자다인데요. 늦잠 자는 게 약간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실수로 늦잠을 자다 같은 경우는 I sleep late이라는 말을 써서 I slept late, so I was late for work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
그거에 반대로 일부러 조금 늦게까지 자는 경우가 있어요. 몸이 조금 안 좋다던가 아니면은 주중에 좀 잠을 많이 못 자서 주말에는 항상 좀 잠을 더 많이 자려고 노력을 했을 때 일부러 늦게까지 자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경우는 sleep in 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I always sleep in on weekends. 나는 주말에는 항상 늦게까지 자. 뭐 I slept in today because I wasn't feeling very well. 그래서 나는 오늘 별로 몸이 안 좋아서 늦게까지 잤어 라는 식으로 사용을 하고요. 늦게 일어나는 이유가 늦게 잔 경우에는 보통 stay up late, 늦게까지 깨어있다 라는 식으로 사용을 많이 하고요. 아니면은 I went to bed late at night 이런 식으로 밤에 잠을 늦게 잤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영어 표현 중에 sleep on it이라는 표현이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잠이랑은 딱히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거를 바로 그 자리에서 내리지 않고 하루 이틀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얘기할 때 I will sleep on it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잠이라는 관련은 없지만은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유용하고 약간 대체할 수 있는 표현을 찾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다들 아시는 표현일 것 같은데 그냥 전반적으로 잠을 자다라고 하는 표현들은요. go to bed 아니면 go to sleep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go to the bed 아니고 뭐 go to the sleep 아니고요. 앞에 관사 안 붙고요. 무조건 그냥 go to bed 아니면 go to sleep이라고 하고요. 그냥 나 잔다라고 했을 때 I'm gonna sleep 이런 식으로 그냥 잔다라고 얘기해도 뜻은 똑같습니다. 그리고 in bed라는 말이 있어요. 여기서도 또 관사가 안 붙고 그냥 in bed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벌써 자려고 준비 다 하고 이불 안에 들어가서 막 자려고 하거나 막 잠이 든 상태를 얘기할 때 in bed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걔 자니까 뭐 깨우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she's in bed, don't bother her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저희 남편한테 처음으로 배운 단어인데요. tuck in someone이라는 말이 있어요. 그래서 you 같은 그 pronouns가 있으면은 tuck you in 이래서 tuck이랑 in 사이에 들어오는 거고 tuck in Brown 아니면은 tuck in the children 이런 식으로 그냥 보통 명사나 이름 같은 게 오면은 tuck in 다음에 명사가 오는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tuck은 또 다른 식으로 가장 자주 사용되는 게 셔츠를 바지 안에 넣는 거를 tuck in your shirt이라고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그런 옷자락이나 이불 같은 거를 사람의 이렇게 몸 안이나 이렇게 이렇게 쑤셔 넣는 거를 tuck in이라고 해요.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린이들 이렇게 재울 때 이렇게 린넨 같은 거를 이렇게 몸에 딱 맞게 이렇게 그 몸 안으로 이렇게 쑤셔 넣으면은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조금 secure한 feeling이 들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재우러 가서 이렇게 뽀뽀해주고 잘자 하는 그런 그 모든 프로세스를 tuck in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제가 잘 때 항상 게임하다가 <laughs> 말고 와서 tuck in 해주러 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거는 저희 한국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사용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정말 자주 사용되고 거의 매일 밤 누군가는 하거나 누군가는 받는 상황인 거 tuck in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자라고 인사를 할 때 sleep well 이라고 그냥 잘 자라고 해도 뜻은 맞지만 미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경우는요. 일단은 첫 번째는 sleep tight, 그냥 잘 자. 그리고 두 번째로는 sweet dreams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하셔야 되는 거는 dreams가 항상 복수로 꿈들이라고, sweet한 꿈들이라고 사용이 된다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좀 재밌는 말로는 미국 don't let the bed bug bite이라는 <laughs> 말이 있어요. 그래서 미국 표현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bed bug bite처럼 BBB로 좀 이렇게 rhyme이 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경우는 좀 이렇게 표현어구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유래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무튼 bed bug가 너를 물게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하는 그 뜻이 그냥 잘 자라는 식으로 이라는 뜻이고요. 보통은 약간 어린이들한테 더 자주 사용이 되는 표현인 것 같아요. 근데 don't let the bed bug bite <laughs> 되게 재밌는 표현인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이사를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동영상을 찍는 세팅이 조금 <laughs> 달라졌는데 아직도 가구랑 이런 게 없어가지고 조금 세팅이 불안정하고 지금 여기 보이는 <laughs> 그림자가 <laughs> 엄청나게 신경이 쓰이는데 딱히 동영상을 찍을 데가 없어서 일단 여기서 찍었는데 앞으로 이제 가구도 더 사고 그러면은 조금 더 stable한 환경에서 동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사 온 거랑 회사 사는 얘기 같은 거, 근황 같은 것도 찍어서 최후 조만간에 올릴게요. 그럼 다음 시간까지 bye!